오늘은
오늘은
저쪽 어디지? 궁평항 어디 근처에 매향항?
매향항.
그쪽에 가서 또 맛있는 걸 한번 먹어보기 위해서 선창수산에 가서 수산물을 좀 사려고 합니다.
예.
딸이 고! 여기도 계단 있는데.
계란 있어?
와, 사람 진짜 많네.
자기야, 이거 얼른 봐봐. 도다리로.
어어.
이거 뭐라, 뭔, 1kg?
도다리 회 1kg. 그리고 새우는 1kg 어디 갔어?
새우도 1kg 말하면 돼. 이건
아, 저기가 무게인가? 여기.
여기에 무게 올려서.
아. 와, 고기도 갑각류 저쪽이고, 여기가 횟감. 와, 고기 진짜 많다.
오, 정확해.
와, 딱 1kg네.
와, 정확하다. 저 1kg 드렸는데 가져가세요.
1.1kg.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어, 우선은.
나도 민조 이모 때문에 알게 됐어.
어, 가자.
이거 매운탕거리 다 있네.
그러니까.
밑에. 봤어?
어, 봤어. 아유, 정신없어. 어, 사람 진짜 많다. 선창수산.
하나로 마트. 이거면 될 것 같은데. 비슷한가 얘가? 난 안 먹어.
내가 먹고 싶다는 뜻이잖아.
어, 괜찮아.
나 하나 먹고 싶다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늦었어, 늦었어. 빨리 가야 돼.
이씨. 내가 타코야키 먹고 싶대잖아.
안 돼, 안 돼. 콧노래가 안 나와서 안 돼. 원래 <laughs> 에서 나와야 되는데. 야, 한 끼 먹을 건데 이만큼 샀다.
지금 시간이 몇 시지?
지금 6시 18시 2분. 늦었다잉?
해 뜨고 뭐 한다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
근데 그래도 우리 아까 전에 6시까지는 나가자 했으니까.
그러니까
출발하자고 했으니까. 얼추 비슷하게 도착할 것 같은데.
자리만 있었으면.
그러니까.
또 밤이 좀 덥네.
일단은 부지런히 가보자.
어, 이거 줘, 진입하.
알죠?
줘봐. 모험이다잉.
차 뺄 수 있어?
안 돼.
이따가? 그럼 어떡해? 차 돌릴 곳도 없는 거 아니야? 어?
일단 믿어봐.
돌릴 곳도 없는데 어떻게 들어가?
저 섬 어디서 많이 봤다?
처음 보는 사람인데? 그냥 아는 척해.
아니, 우리 그때 꽃지해수욕장 갔을 때 섬 두 개 있는 거랑 닮아.
여기 근처에 섬이 얼마나 많은데 오빠. 꽃이랑 그리고 여기랑 얼마나 차이가 뭔데.
아니, 거기 안면도다. 생각보다는 그래도 갈만하다, 길이.
아, 길 너무 별로다. 아, 멀미나. 나 진짜 오랜만에 멀미해. 진짜 지금 멀미 너무 심하다.
어우, 어우, 일단 캠핑카 몇 대 있어.
근데 여기 될 수 있으면 여기다 대자.
아, 그냥 좀 잡아야 될 것 같아.
멀리 가면 여긴 될 수가 없네.
자리 다 잡아서 여기.
보여주네.
이건 뭐야?
아, 목에 물렸어.
이거 엄청 많아.
모기는 감수해야 돼.
밥 먹어. 오, 아직도 살아있어.
오빠도 물 좀 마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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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안 죽여왔어?
야, 얘네도 엄청 오래 살아있네. 별로 안 뜨겁나?
그거
아, 뜨거. 싱싱한데.
싱싱한데.
와!
안 해?
오빠. 얘네 또 튈 텐데.
물.
이거 얘네들 어떻게 좀 조치를 취해야겠다. 오우, 됐어, 됐어. 그 와중에도 튄다.
어?
왜 그래, 진짜! 아, 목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잘 잡아.
어.
우리 생각하기에 높네.
오, 이거 어떻게 기절시키는 방법이 없나? 어어어. 야, 이거 이렇게 싱싱하다고?
어.
오.
오빠, 조심해서.
이거 어떻게 기절시키는 방법이 없나?
여기 오빠 뭐.
없어, 없어. 얘네, 그거 뚜껑.
이거 호일로 뚜껑 해야겠는데?
그래.
오오오. 잠깐만, 잠깐, 잠깐. 이걸로 뒤집어야겠다.
죽어라.
이것도,
여기다 넣어놔, 여기다가.
이거 방어처럼 이렇게 기절시켜서 넣어야 되나?
이게 얼마나.
불판 막 그냥 예열 쫙 돼.
오빠, 이 뚜껑 어때?
응?
멋있어.
이거 뭐야? 아니, 호일을 막,
어우, 딱이다.
호일도 갖고 왔어. 근데 이게 좀 낫지 않아?
이게, 오, 이거 안 됐는데?
걔 가운데로 들어와야지. <laughs>
아이, 호일, 이거, 탈락.
탈락, 탈락. 너 바짝바짝 다 구웠네? 후레쉬를.
도다리.
도다리 벌써 3분의 1 날라갔어.
그러네요. 여기 파여있네. <laughs>
안 돼.
예.
아우, 반갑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를 위해.
<laughs>
나,
오늘 내 첫 캠핑을 위해. 주차장에서 하면 1회 걸리면 30, 두 번 걸리면 40, 세 번 걸리면 50이.
30만 원.
벌금이.
어마어마하네.
근데 애초에 근데 주차장에서 캠핑한 적 거의 없긴 한데.
어, 맞아. 우리는
그거 말하는 게, 아, 아니, 장고항은 그런 식으로 이제 주차 알박기하고,
우린 차가 안 들어가니까. 아,
맞아.
아예 그냥 카라반 갖다 놓고 365일
맞아.
맞아. 세워놓는, 맞아.
박아놓는 사람들,
있어, 있어. 진짜 있어.
그런 사람들 때문에 다니기가 더 힘들어.
그런 사람 때문에 이제 다 막히는 거야. 웬만한 좋은 이렇게 주차장이나 노지 자리는 다 캐러반만 서 있는 곳이잖아. 높은 캐러반. 그거 다 알박기하고 지들이 <laughs> 카라반.
캐러반. <laughs> 아, 발음 좋으신데요? 캐러반.
이모 영어 잘해.
영어 뭘 잘해.
여기 잘 샀다.
게장 맛있다.
근데 진짜 금방 오르는데?
그치. 아까 왔을 때 더울 줄 알았는데 습할 줄 알았거든?
응.
하나도 안 습했어. 바람이 좀 불면서 습, 여름, 확실히 여름보다,
이제 가을은 가을이야. 지금.
응. 원래 습한, 그 엄청 심하잖아. 지금 좀, 이 느낌.
뭐에 꽂혔을까?
지인분들은 가셨고, 저쪽에는 되게 잘 논다. 차박지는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냥 스텔스 차박으로 하기엔 괜찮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뵐게요. Good night. 와, 다 갔네. 개 진짜 많네. 레오야, 이리 와. 레오야, 응? 설이는 설아, 설아, 설이 이리 와. 설아 이리 와. 아유, 주둥이에 뭐 묻혔어 이거 다. 뭐야 이거? 전망 좋다. 야, 너 싸우지 말고. 응? 난리 났네. 떨어진다, 이리 와. 어제 사람 그렇게 많았는데 다 가고 없네. 사람 그렇게 많았는데 가고 없어. 지금 뭐 네모난 거 저건 뭐지? 야, 넓다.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